선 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2018년 10월 28일 대구 경북대병원 강당에서 개최되는 대한가정의학과 대구 경북지의 축의 학술대회에서 제가 상복부 촌파길 라잡이 강의를 초청받았습니다. 그게 강의. 프리뷰 시간이 아, 됩니다 네, 마지막 어, 시간이 됩니다 김일봉 추천 삼복구 28영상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복구 초음파 보험교정영상이 일반의 12장 정밀 14장입니다 그런데 실제 임상 진료에서 14장은 최소영상이죠 추적 초음파 검사에서 빠진 어, 주요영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정밀 영상 열4 장에다가 간장 석장 담낭 두장 그리고 체장 다섯 장 양측 신장 네 장을 추가해서 제가 아, 그28 영상으로 아, 구성했습니다. 스캔 순서는 심압부 정단 스캔, 심압부 횡단 스캔, 우층늑근화 스캔 그리고 우층 상복부 어, 사행 스캔, 온라인 스캔, 우측 넥간 스캔, 그 다음에 어, 심하부 횡단 스캔, 심하부 어, 종단 스캔, 좌측 넥간 스캔으로 구성해서 자연스러운 참적자 이동으로 스캔 시간이 어, 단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쭉 보겠습니다. 2 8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일반 초음파 현상으로 간자의 종단사입니다심압의종단 스캔입니다. 심압을 종단 스캔해서 여기서 보는 포인트는 여기에 어, 리브의 레프트 로브 어, 라테랄 시험의 엣지하고 포스테레스페이스 안테레스페이스를 봅니다. 정상 리브는 이렇게 스무스하고 또 안으로 약간 큰 케이브 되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멀징되면 혹시 파토메가리가 있는지를 의심해야 되고 여기에 서피스가 어, 스무스하냐 노즈라리티가 있느냐 이걸 잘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프로브를 약간 우측으로 기울였습니다. 이번는 추가 초음파 영상으로 심하고 종단 스캔에서 간자액과 미상엽을 보는 영상입니다. 인피루 메나카바가 하트 쪽으로 들어가고 l e f t h e p a t i 치가 이렇게 아 어, IVC와 만납니다. 여기 l i g a 베노스이 있습니다. S1은 이렇게 IVC를 감싸고 있는 구조물로 보입니다. 이쪽도 S1이고, 이쪽도 S1입니다. 이쪽은 하 e 가 되고, l e f t h e p a t i 치입니다 이쪽은 left-lobe, lateral 슈 e 리어 e 이고 이거는 i 페리 e 입니다 그래서, S1, S2, S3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일반 초음파 아, 영상입니다. 심하부 횡단 스캔에서 간자역 횡단상을 보게 되겠습니다. 리브의 스피스로 리브의 라테랄, 어, 라테랄 세그멘트의 마진이 되고 이쪽은 심장이 됩니다. 어, 여기에 보이는 이거는 횡격막이 되고 리가멘트는 베노스미 됩니다. IVC가 됩니다. 이 음. 렙터부터 호라이전탈 옴비리칼 포션이 보이고 여기에 어, 리가멘텀 베노스이 있습니다. 옴비리칼 포션에서 두 개의 포탈 빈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라테라리 슈페리어, 라테라리 인피리어 중간에 보이는 혈관이 프터 헤파틱 빈이 브랜치됩니다. 1번, 2번, 3번, 4번 세그먼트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추가 있는 추가 초음파 영상입니다. 서브 어, 코사스캔입니다 횡경막 여기 리가멘텀 베노스미고 여기 IVC IVC를 감싸고 있는 S1이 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아, S1 그래서 s 1은 간의 가장 깊숙하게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초음파 빔의 테뉴에션이 심해서 어, 제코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캔할 때주 이렇게 스캔 각도를 어, 스캔 각도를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섀도를 피해가면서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쪽이 리가멘트 베노스맨 섀도 이쪽은 헤파토 두데랄리가멘트에 있는 섀도가 됩니다. 다음에는 <laughs> 프로프를좀 씌우게 됩니다. 프터 포탈 호라이전탈 은비리칼 포션 4번 포탈비인입니다. 지비가 이렇게 보이고 래프터 포탈 호라이즌탈 옴비리칼보서 여기 인트라파티 바일닥 단도. 요 부분이 S4가 아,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정밀 초음파 영상입니다. 고점도 고가스캔에서 래프터 포탈빈 라이트 포탈을 길게 보는 영상입니다요 부분에 이제 양 포탈빈이 만나는 부분이고요. 이건 래프터 어이트트인트라트바 r 일 u 터프트인 b 라 t h 바 left 기서 만나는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 h e left i n t 음 r r u p t e d by t h 상 left interrupted by the right i n t e 로 r u p t e d by the right i n 이 e r r u p t e d by the right i 푼두스 부분이 리버브레이션 아티팩트에서 조금 가려져가 푼두스 범변을 어, 놓칠 수 있기 때문에 프로브 각도를 조절해가 푼두스 위에 범변이 없는지 있는지를 잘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프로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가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왔다 올라왔다 하면서 지비의 단축상을 관찰합니다. 여기에 라이트 키드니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해파틱비인을 보고 있습니다. 브루블 루페가 서브코스타리에서 미들해파틱비라이트해파틱비 여기 레프트해파틱비 레프트해파티비니 분치가 됩니다. 그래서 미들해파틱비는 레프트로브, 라이트로브 나누고 라이트패트는 라이트로브의 안테리어가 포스테리어로 디바이드합니다. 여기에는 라이트포탈비인이 안테리인 어 필이 됩니다. 5번 세그먼트, 8번 세그먼트. 7번 세그멘트, 6번 세그멘트 요레프이파티 f 인 h e p a t i 메인 브랜치 메인 은 h e main branch, the lateral segment is the medial. The left h e 다 a t i c vein is the lateral superior, the inferior d i v i 이쪽은 어, 포스테리 슈페리얼 됩니다. 8번, 7번 영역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우측 넓궁화 스킨 프로그를 오른쪽으로 더 이동해가 포탈빈을 봅니다. 여기 메인 로발 피오 여기 안테리 인피리얼이고 포스테리얼 열로 가는 것은 포스테리 인피리얼 이쪽으로 쭉 가는 이 부분이 포스테리 슈페리얼 됩니다. 5번, 6번, 7번 영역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어, 오블라익 스캔 또는 인터코사스 스캔 하겠습니다. 한자로 레프터 라틸 할때굴피스가 지비를 관찰하게 됩니다. 푼도스 바디 넥입니다. 이쪽에가 지비의 푼도스하고 바디의 경계 부분에서 총파 비미 직각으로 만나는 부분에 전백에서 담낭백의 두께를 어, 측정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어, 리버의 하이룸에서 밑으로 쭉 니로 오면서 스캔 니로 오면서 어, 익스트라이파티 바일 닥터를 보입니다. 여기 포탈 베인, 포탈 베인의 복측에 익스트라이파티 바일 닥터가 보입니다. 요 사이에 라이트 에파가 아트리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로치마 익스트라이파티 바일 닥터 디스탈 익스트라이파티 바일 닥터입니다. 다이메타는 바로 라이트 에파티 아트리가 지나가 Proxima extra hepatic w i l 에 측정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의 일반 초음파 영상은 i n t e r c o 입니다 탐적 배를 늑간으로 위로 올라가서 어, 여기 light h e p 입니다 그래서 리브의 light 의 anterior과 posterior d 니다 그래서 프로브 쪽으로 여기 그 담낭 쪽으로 하는 것이 a n t e 비로 5번 포탈 v e 이고 벤츄랄 도살입니다. 이쪽이행경 마저로 다안테리슈피를 포탈 비인이죠. 여기 안테리슈피를벤 8번 벤츄랄 도살입니다. 이건 라이트 에파티 비인입니다. 칼라 도플를띄어 보면 헬류가 이렇게 잘 보이죠. 예, 다음의 영상은 정렬 총파 영상입니다. 그루그 포세를 저에 대해서 라이트 에파티 비인을 찾고 여기 포탈 비인이 두 개가 보입니다. 이쪽이 포스텔 임페리얼이고 이건 포스텔 슈페리입니다 아, 찾는 이 이걸 얻는 것이 포스텔 임페리얼인지 슈페리얼 가는 방법은 칼라를 떼어보시면 잘알 수가 있습니다. 헬류가 레드 칼라로 나오면 프로브를 향하기 때문에 포스텔 임페리얼 프루, 헬류가 블루 칼라 되면 프로브에서 멀어져 가니까 포스텔 슈페리얼 포탈 비행이 됩니다. 이건 라이트 에파틱 비행이 됩니다. 다음에는 푸름을 좀더 밑으로 내려와서, 라이트 리브의 로 쪽하고, 그 다음에 리브의 에코하고, 라이트 기드니 콜텍스 에코를 대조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건 펜 리버를 객관적으로 진단하기 위한 영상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추가 초음파에서 라이트 기드니 장축상을 봅니다. 이쪽에 어퍼, 로, 미들, 어퍼가 되고, 요는 중심 에코 복합체가 됩니다. 다음에는 프로볼 시계 방향으로 떨어져서 우측 신장의 단축상을 봅니다. 라이트 레날베인, 레날 아트리가 되고 중심 에코 복합체 신실질이 됩니다. 여기 레날베인요레날 아트리가 갈라지가 슈페리, 인페리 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판크리아스의 염사입니다. 판크리아스는 초음파의 보험에서는 헤드 부분하고 그다음에 바디 테일 보는데 저는 여기에다 다섯 장을 더 추가했습니다. 심하부 횡단 스캔에서 체장의 장축이죠. SME가 보이고 s m v 스프레닉비. 여분이 방글레스 바디입니다. s m v 위쪽이 방글레스 네 개고 복측이 네 개고 배척이 운신에 있니데 이쪽은 방글헤드 가 프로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글레스의 테일 쪽에 보시면 여기에 스프레니 아트리가 보입니다. 그렇게 스프레니 패인의 복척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프로그를 오른쪽으로 좀더 이동해서 방글레스 헤드 넥 운신에이트를 보는 영상이 됩니다. S.M.V가 보이고 요 위쪽이 방글레스의 내이고 복척이 내이고 배척이 운신에이트 프로그램이습니다 헤드 프로폴이 두 개의 튜블라스트처인데 칼라가 보이는 것이 게스트로돈의 아트리, 밑쪽에 혈류가 없는 튜블라운드스트럭 체가 바로 방글레스내의 12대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오브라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가지고 스프레닉 베인 스프레닉 아트를 봅니다. 이 부분이 방글레스의 바디 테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이제 네개의 영상이 판크레스의 단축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아브데 아울타 SMA 스프레이닛 빈 판크레스의 바디 여기는 스톰아이 됩니다 프로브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면 SMV가 와가지고 여기는 요기 포탈맨이 됩니다 판크레스네4개고이기은운신에 프로시였습니다 이 위치에서 프로브를 틸팅하게 되면 IVC 라이트 레너라트리 포탈빈 여기 판글레스의 헤드 프로퍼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프로그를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바디에서 더 왼쪽으로 이동하면 여기에 두개의 혈관이 보입니다. 이것이 스프레니 베인 스프레니 아트리. 스프레니 베인 스프레니 아트리 여기 판글레스의 바디 어, 테일이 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 해서, 펑크레아스의 관찰을 마칩니다. 스캔을 마칩니다. 다음 영상은, 키드리인터코스 스캔을 하고 있습니다. 한자를 라이트 라트랄 데코피스의 인터코스스캔하면, 음, 스프린이 보이고, 스프린의 배척에 키드니가 보입니다. 스프린의 바로 밑쪽에 있는 드치는 네, 레프트 키드니의 어퍼고, 중간 미드리고, 로우 폴이 됩니다. 어퍼, 미드, 로우 폴을 관찰하고, 프로브를 시계 바늘 동으로 돌려서 저기든의 단축상을 관찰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이 스프린 장축상입니다. 여기 일반 전파 영상으로 자청 느간 스케일니데 이쪽이 업하고 이쪽이 롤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관찰할 포인트는 첫째는 비장의 종대가 있는지 또두 번째는 비장에 아, 혹시 어 비장 종대가 있는지 두 번째는 비장 내 종괴가 있는지 메스리즈 세 번째가 이제 어, 스프레이나 하일럼을 관찰했습니다. 하 하일럼에는 스프레니 베인을 둘러 싸고 있는 저절벽가 파크레스테일인데 그 부분에 종괴가 있는지 또 포탈에 텐션이나 이런 게 생기면 여기에 어, 스프레나 하일럼 이제 메스리 디플레이션되고 때로는 코라테랄 세큐레이션이 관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포인트를 관찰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 우리가 상복포 전파 스캠법하고 판독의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생각 같이 공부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